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닉스의 두 가지 게이밍 제품, 헤드폰과 마우스 2종입니다. 언박싱하면서 같이 살펴볼게요. 먼저 마우스 2종입니다. 각각 56g, 59g으로 2g 정도가 차이가 나지만 이는 타사 유명 마우스 대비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유선은 최대 8K, 무선은 리시버 별도 구매 시 최대 8K를 지원하고 전력은 최소로 기능은 최대로 해주는 센서와 MCU 탑재로 FPS 게임을 즐겨하시거나 저처럼 편집을 하는 등 고감도 마우스가 필요하신 분들께 매우 적합한 제품입니다. 저는 GT8K는 블랙으로, G8K는 화이트 컬러로 받아보았습니다. 구성품은 두 모델 모두 마우스 본체, USB 케이블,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케이블 컬러가 마우스와 같은 색상으로 들어있는 센스 아주 좋은데요. 설명서가 심플하면서도 필요한 내용이 딱 들어있어서 읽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외관상 왼쪽으로 볼록해 보이는 모델이 GT, 오른쪽으로 볼록해 보이는 모델이 G입니다. GT는 DPI 버튼이 윗부분에 있어서 이를 자주 변경하시는 분들께 매우 편리할 것 같습니다. 마우스의 바닥면에는 무선을 연결하는 모드 버튼, 연결 전환 버튼, 그리고 동글이 숨겨져 있습니다. 동글은 끼워두는 방식인데 흔들어도 잘 빠지지 않았습니다. G 모델은 좌측부터 DPI 버튼, 연결 전환 스위치, 모드와 동일한 기능을 하는 페어링 버튼이 있습니다. G 모델도 동글을 끼워 보관하는데 GT보단 살짝 헐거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 마우스는 대표적인 세 가지 그립 방식에 최적화되어 있는데요. 마우스 전체를 손바닥으로 쥐는 팜 그립, 손바닥은 붙이고 손가락은 세워 쓰는 클로 그립, 손가락만 세워 사용하는 fingertip 그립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보여드리는 제품은 마우스 구매 시 추가 상품으로 구매가 가능한 8K 리시버입니다. 작고 귀여운 초콜릿처럼 생겼어요. 무선 8K로 연결할 때는 리시버의 USB-C 타입 부분에 케이블을 꽂아주시고 컴퓨터로 전용 소프트웨어를 실시하신 후 모드 혹은 페어링 버튼을 꾹 누르면 연결이 끝납니다. 프로그램은 유선 버전으로 보여드릴게요. 메인 화면에서는 마우스 물리 버튼을 변경할 수 있고 두 번째 탭에서는 DPI 수치, 폴링 레이트 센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동글로만 무선을 연결하니까 1K까지 뜨는 거 보이시죠? 매크로 설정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마지막 탭에서는 몇 개 설정할 게 있었어요. 8K 수신기를 사용한 뒤 다시 동글로 재설정을 해야 할 경우에는 이 페어링 도구에서 재연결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타 부분에서 이 항목을 해제해 주셔야 부팅 때 프로그램이 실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휴면 시간은 편의에 따라 조정하시면 됩니다. 마우스의 사용감 비교를 위해서 두 제품 모두 동일하게 영상 편집을 할 때 사용해 보았는데요. 이게 모양에 따라 느낌이 꽤 달랐어요. G 모델은 마우스의 비율 중 엉덩이 부분이 높고 큰 편이라 손목이 들려 약간 크고 묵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감싸지는 팜 그립이나 손이 큰 클로 그립에 더 잘 맞을 것 같습니다. GT는 가볍기도 하고 좌측에 나온 부분에 엄지가 쏙 들어가면서 안정적으로 받쳐주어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매우 제 취향이었습니다. 사이즈가 작은 마우스를 찾으시거나 클로 그립 혹은 fingertip 그립을 쓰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마우스 표면은 매끈한 재질이 아니고 살짝 거슬거리는 미끌리지 않는 소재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마우스는 파지법 혹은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게이밍 헤드셋 WH6입니다. 컬러는 동일하게 화이트, 블랙으로 출시가 되었고 스마트 TV부터 콘솔 기기까지 모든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가장 기대했던 부분은 가상 7.1 지원으로 FPS 게임 환경이나 현실감 있는 음질을 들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구성품은 헤드셋 본체, 설명서, USB-C 타입 케이블, 무선 수신기, 3.5mm 잭, 마이크가 들어있습니다. 여름엔 주로 이어폰을 사용하다가 요즘엔 헤드셋을 많이 착용하는데요. 이 제품에 비해서 제닉스 제품이 묵직하면서도 ear cap이 빵빵한 편이었습니다. 좌측 버튼부터 보시면 음소거, 볼륨 휠, 3.5mm ear jack, 마이크 잭, 7.1 채널 버튼이 있고 우측은 USB-C 타입과 전원 버튼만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방을 어둡게 하고 게임을 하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헤드폰은 무선으로 연결해서 사용을 했었고 게임을 할 때 혹은 편집할 때 delay나 끊김이 없이 모두 안정적이었습니다. 저처럼 가끔 안경을 쓰는 분들이 사용할 때를 생각하면서 음악 감상이나 유튜브 시청도 해봤는데요. 일반 음원은 당연히 좋고 7.1 채널 이상을 지원하는 음원을 들어보니까 이 공간감이라는 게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일반 2.0 채널은 음원이 좌우로만 다니는 느낌이면 7.1은 왼쪽 앞 오른쪽 혹은 왼쪽 뒤 오른쪽으로 지나가는 방향성이 잘 느껴졌습니다.
제닉스의 게이밍 마우스와 게이밍 헤드셋을 모두 사용해보았는데요. 저는 이 셋업 덕분에 편집 퀄리티는 물론 게임을 하는 즐거움이 진짜 몇 배 올랐답니다. 특히 제가 이렇게 좀 작은 마우스를 좋아하는데 GT가 딱 그런 제품이라 더 마음이 갔던 것 같아요. 좋은 장비를 드리고 싶지만 가성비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께 제닉스의 게이밍 마우스 그리고 헤드폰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즐거운 게이밍 생활을 응원합니다. 안녕.